자, 녹화 다시 시작했습니다. 3일째 시작합니다. 음악이 끊겨서 깜짝 놀랐잖아. 아침이다. 메일이 왔다. 히나타에게서 왔다. 공원에서 기다릴게. 히나타랑 3명이서 외출할 거야. 얘는 호노카라고 안 하네? 얘는 맨날 늦어. 30분 전에 온 듯하다. 서둘러서 공원에 가는 편이 좋을지도 모르겠다. 야, 맨날 늦잠 자니 왜? 어젠 빨리 끝났잖아. 일단 여기서 세이브하고. 이게 중요한 거랬어요. 왠지 여기서 세이브해야지. <laughs> 세이브를 차라리 3에다 하자. 그리고 아까 챙겨볼 거 없죠? 어디로 모이라고 했지? 준봉아 어서와. 여기다. 준봉이가 맞나 저게? 야타로군 안녕? 안녕, 또 지각이네. 오늘은 뭘 쏘라고 할까? 그만하자 호노카. 오늘은 히나타가 살 테니까 용서해줘. 정말 히나타는 대체 얼마나 좋은 아이인 거야. 좋아, 히나타가 산다면 필요 없으니까. 미안해. 히나타가 사과할 일이 아니야. 신경 쓰지 않아도 돼. 그래, 이 남주가 나쁜 거라고. 이 남주가 맨날 지각하잖아. 그래서 말이야, 히나타가 게임센터에 가보고 싶다는데. 이 주변에 게임센터라면 여관에 있는 것밖에 없겠네? 히나타? 나루토. <laughs> 나루토. 물론 너도 갈 거지? 가야지. 가야 스토리가 진행되겠지. <laughs> 나루토. 히나타! 출발! 게임센터가 어느 쪽에 있죠? 이쪽 없나봐. 막아놨어. <laughs> 이게 게임센터가 어딜까? 여기 부둣가였고. 잠깐만. 아, 이것도 아닌가봐. 여긴가? 선택지까지 스킵하시겠습니까? 스킵할까? 일단은 처음이니까 스킵하지 않는다로 갑시다.
다음에는 스킵하도록 해요. 도착했어. 꽤 넓네. 하지만 도쿄에 비해선 그다지 크지 않았네. 에, 도쿄는 엄청나네. 난 아직 한 번밖에 가본 적이 없어. 가보긴 했구나. 그래서 히나타는 여기서 뭘 할 건데? 리. 아, 저기 말이야. 히나타는 카메라가 없으니까 이거. 스티커 게임? 게임이란 나 사진? 스티커 사진? 그립네. 최근엔 이렇게 기술이 좋구나. 아니, 그거 분명 몇 년 전 거니까. 그래, 맞아. 펜으로 여러 가지를 적을 수 있어. 저번에 청소부도 그렇고, 청소군도 그렇고 왜 이렇게 스티커 사진에 집착한대냐? 셋이서 찍자. 모처럼 모두 모였으니까. 어쩔 수 없네. <laughs> 방금 호노카가 히나타 목소리를. <laughs> 그런 건 센스 있게 넘어가지는 거야. 조금 창피하지만 기념으로 찍어둘까? 제 머리 좀 깎아라. 저 아이 머리 좀 깎아라. 저 아이의 머리카락을 깎아라. 자, 아이, 자, 여기 호노카의 것이야. <laughs> 너 때문에 혼동오잖아. <laughs> 너 때문에 혼동오잖아. 미안해. 내가 혼동한 거지. 아, 스티커 사진은 이렇게 해서 나눌 수 있구나. 고마워. 자, 야타로군도. Thank you. ありがとう. 응. 네, 이걸로 모두 함께네. 히나타도 나도 야타로도 찍혀있는 사진은 없었으니까. 친했다며. 좋은 거 받았네. 히나타, 고마워. <laughs> 천만에. 응? 어? 귀여워. 어? 토끼 인형이다. 이거 세이브 아니야? UFO 캐쳐 안에 있었던 건 토끼 인형이었다. 가지고 싶다. 하지만 왠지 어려워 보여. 그렇네. 내가 조금 해볼까? 안 되겠네, 이거. 힘이 약해서 전혀 걸릴 기미가 안 보여. 이럴 때 딱 주인공이 잡아줘야 되는데. 다음은 히나타가 해볼래.
삐용, 삐용, 왕. 토끼 얻을 수 없겠네. 이건 조금 힘드네. 물리적으로 어려울 것 같아. 야타로, 네가 좀 해봐. 맡겨줘. 호노카의 돈은 무슨. 힘내, 야타로군. 이번엔 내가 해봤다. 어? 됐나봐. 됐나봐. 굉장해. 어떻게 한 거야? 너 좀 하잖아. 좀 다시 봤어. 토끼 얻었네. 잘 됐네. 어쩔까? 뭘 어째? 히나타가 갖고 싶어 했잖아. 어?
그 녀석이 없었다면 내가
잠깐, 이게 뭐야? 잠깐만, 이게, 잠깐만!
얻을 수 있었을 텐데.
잠깐만, 이게 뭐죠? 잠깐만. 아, 그게 선택지였어? 아, 진짜로? 아, 괜찮아? 기뻐, 야타로군. 고마워, 소중히 간직할게. 뭔가 호노카 표정이 좀 어두워졌는데 왜 호노카는 안 웃는 거야? 야, 히나타가 갖고 싶어 했잖아. 그래서 줬구만은. 토끼는 전국의 공통의 세이브 포인트. 세이브할 토끼? 이제 마지막에다가 어디까지 내려가야 할까? 이거는 그러면은 이제 히나타 엔딩이죠. 호노카와 히나타에서 멀리었다. 부둣가에서 기다릴게. 언제나 만나던 곳에서. 이 사람 보소? 이 여자 보소? 이제 언제나 만나는 곳이라네? 어차피 히나타 엔딩이니까 히나타 엔딩으로 갑시다. 여기 아니야? 히나타 엔딩인 것 같으니까 히나타 엔딩으로 가요. 뭔가 브금이 되게 비장한데. <laughs> 야, 히나타. 아, 야타로군. 와주었네. 기뻐. 늦어서 그만 자러 가려고 생각했어. <laughs> 야타로군 재밌네. 저기 매일이 이렇게 재밌다면 멋지다고 생각하지 않아?
너는 매일이 해피. 굉장해. 야타루군은 행복한 사람이네. 좋은 날도 싫은 날도 있기에 하나의 인생이라고 생각하는데 누구도 상처 주지 않도록, 누구에게도 상처받지 않도록 그런 식으로 살아도 매일이 행복하다고 생각하는 건 거의 없어. 우리들이 어떤 관용이 있더라도 모든 사람과 사이좋게 지내는 건 어려운 일이야. 마치 내가 도덕쌤인 것처럼 행동하고 있어. 그래, 그건 나랑 사이가 좋게 지내지 않고 싶은 사람도 있어. 이게 뭔 소리야. 그래, 그건 나랑 사이좋게 지내고 싶지 않은 사람도 있어. 나는 아직 돌아갈 수 없어. 도쿄로. 싫어. 싫다고. 돌아가고 싶지 않아. 야타루군과 함께 있고 싶어. 어머나? 아, 내가 예상이 맞았어. 꼭. 부둥부둥? 히나타가 나에게 안겼다. 나도 히나타의 등에 손을 감쌌다. 저기, 야타루군. 이대로 꼭 안아줘. 히나타를 놓지 말아줘. 부탁이야. 야타루군. 정말 좋아해. 히나타는 이렇게 들이대지 않아. <laughs> 떨어지고 싶지 않아. 더욱 소심하다고. 이거 히나타의 탈을 쓴 대담한 호랑이였어. 어? 미안해. 싫었어? <laughs> 맞아, 그런 고정관념을 버리라고. <laughs> 싫지 않아. 여자가 그렇게 저돌적인 거. 정말로? 기뻐. 림프님 어서와요. 야타루군, 나 이제 갈게. 잘 자.
림프니 어하룽, 어하룽. 오랜만이에요? 아닌가 어제도 봤나? 밤이다. 이걸로 괜찮은 걸까? 둘 중에 누구를 선택... 아, 이게 뭐야, 깜짝아. 둘 중에 누구를 선택해야 한다니. 그건 다른 한쪽에 대한 모독이 아닌가? 네가 뭘 그런 걸 생각하니? 이게 안 바뀌어요? 하지만 선택했다. 다시 되돌릴 수 없는 인생에서 선택을 해버린 것이다. 그래, 넌 일생일대의 중요한 선택을 했어. 그것이 가령 어떠한 결과를 만들어낸다 하더라도 우리들은 이미 세 명이서 함께 있을 수 없다. 소중한 나날이, 사람이, 일상이. 내일은 어떤 하루가 될까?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나는 조용히 눈을 감았다. 이미 나가셨어. 뭐, 호노카 무서워. 히나타는 야타로를 좋아했다. 나도 야타로군을 좋아했다. 아, 호노카구나. 히나타가 없어졌다. 그것은 빌지도 않았던 찬스였다. 하지만 야타로는 날 선택해주지 않았다. 점점 이야기도 나누지 않게 되었다. 만나지 않게 되었다. 멀어진다. 먼 곳으로 야타로도 히나타도 부서지는 나날. 난 외톨이. 어떻게 해서든 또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서, 만나고 싶어서 야타로 집에 놀러갔다. 야타로의 아주머니는 상냥하게 나를 반겨주었다. 하지만 야타로는 조금 우울한 듯한 얼굴로 날 바라보였다. 누야님, 오하룽? 아까, 근데 그러게요. 아까 왜 림프였을까요? 누야님, 오하룽? 누야님이 림프님 맞겠지? 알고 있다. 알고 있지만 모른 척을 했다. 조금이라도 어울리고 싶어서. 저기 어째서 돌아온 걸까, 히나타는. 나에게서 야타로를 뺏기 위해서 그렇게 말한 듯한 그런 타이밍. 그 녀석이 없었다면 내가 가졌을 텐데. 저주의 단어, 저주의 단어, 저주의 단어.
저주해주마. 저주해주마. 저주해주마.
잠깐만요. 짜란. 이제 호노카가 이렇게 얀데레가 되어버렸습니다.
나도. 사실은, 야토루가 좋단 말이야.
그렇구나. 그래서?
뭐?
이미 늦었어. 왜냐면 이미 야타로군은 히나타 거니까. 호노카도 봤잖아? 야타로군은 히나타를 선택했어. 히나타에게 인형을 주었다고.
그까지 인형이 뭐라고 지금?
포기해줘, 호노카. 야타로군은 날 선택했으니까.
그깟 인형이 뭐라고 지금 여자 둘이서 남자 하나 가지고 싸우고 있는 거지?
야, 히나타, 그깟 인형 가지고 싸우지 말란 말이야. 4일째다. 4일째.